명다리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달라고 그러셨어요. 지금 어, 이십, 삼십 대, 삼, 사십 대 되시는 분들은 어려서 엄마나 아버지나 손을 잡고 무당집에 다니신 그런 경험을 하신 분이 거의 없을 것이고, 오히려 오십, 육십 대, 칠십, 팔십 대 되신 분들은 어려서 엄마, 아버지 손을 잡고 어느 무당집에 명다리를 걸고 명을 팔으신 분이 있다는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우리 엄마 아버지가 어디 무당집에 명다리를 걸어놓고 팔았다는 이야기를 잘 못 들어봤는데요. 제 아버님은, 제 아버님은 어려서 우리 할머니가 동네 무당 할머니한테 우리 아버지를 명다리를 팔아서 그 무당 할머니를 수양엄마 삼아서 그 무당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날까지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랑 똑같은 마음으로 그 무당 할머니에게 명절날 늘상 찾아가시고, 충청도 이쪽에서 살으셨는데요. 그 무당 할머니가 나중에 그 무당 할머니도 어, 자식들이 커서 서울로 가서 살게 되니까 무당 할머니도 서울로 이사를 가셨어요. 그런데도 우리 아버지가 그 무당 할머니한테 일 년에 서울 추석 이런 명절날은 반드시 가서 인사를 하고 오실 정도로 그 무당 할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내부모 대하듯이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그러신 분들이 없을 거고, 어, 저 역시도 어, 무당에 대해서 처음에 한 십 년 정도는 손님들이 오면은 명다리를 받고, 어, 그 명다리를 받아서, 어, 뭐 명다리를 보관하면서 있었는데, 그 이후에는 제가 손님들에게도 명다리를 하라고 권해보지 않았습니다. 문화가 자체적으로 지금 변하고 있고, 과거에 무당이란 무당도 한 마을에 한 동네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같이 살면서 한 무당집에 단골로 다니면서 우리 아이의, 우리 아이의 좀 건강과 수명을 좀 보호해 주십사 하는 의미가 있는데, 말 그대로, 말 그대로 명다리라는 것은, 명다리라는 것은 명이라는 거예요. 명. 명이라는 것은 이 목숨을 말하는 건데, 우리 목숨, 목숨, 목숨을, 에, 다리, 다리에다 명을 다리는다는데, 근데 다리는 이쪽과 이쪽을 공간을 이어주는, 이어준다, 이어준다, 있다, 이어준다. 그래서 이것을 늘려준다. 그래서 명을 늘려준다, 명을 이어준다, 명을 잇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명다리를 받을 때 어떤 사람들에게 받느냐. 그 아이가, 아이가 태어났는데 보니까 신감을 있는 것 같아. 아이가 신기가 있는 것 같아. 아이가 아, 몸주가 좀 있는 것 같아. 아이가 조상바람이 있는 것 같아. 아이가 병약하고, 어, 심신이 조금 부족한 상태에 있는 것 같아. 몸도 마음도, 어, 특히, 어, 여러분이나 저나 다 경험을 해봤을 거예요. 어려서 어려서 특히 잔병치레가 심해요. 특히 경기를 하고 놀래고 어려서 남들 안 걸리는 아토피, 피부염, 뭐 감기, 기침, 뭐 코, 콧물, 경기, 에, 뭐 이런 일들이 어, 주변에 있는 다른 아이들보다 많이 심해요. 여러분도 나도 그 과정을 다 겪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 부모가, 엄마, 아버지가 어, 이런 증상이 있는 아이들은, 어, 이런 증상이 있는 아이들은 어, 그 동네 무당 선생님에게 명다리라는 걸 걸어요. 명다리라는 걸 거는데, 그 명다리를 거는 것이 지금 예전에 과거에는 이 수양문서라고 해서 수양문서. 그래서 그 무당 선생님하고 명다리를 걸는 그 부모하고 둘이 계약서를 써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앞으로 이 무당 선생님을 어, 부모로 삼아서 어, 이 집에 명을 판다 그랬어요. 판다. 그래서 문서를 작성하기도 하고, 어, 대부분 가장 많은 것은 명다리라고 이렇게 하얀, 하얀 소창 대필에다가 아무개 아무개 누구누구 이름을 쓰고 수영자라고 수영자라고 이렇게 써서 이 명다리를 예, 무당 선생님 집에다가 보관을 하면서 그 아이가 그 집에 단골로 다니면서, 때로는 아이는 어, 문화가 바뀌다 보니까 아이는 설령 그 무당 선생님한테 다니지 않더라도 엄마가 아빠가 꾸준히 무당 선생님에 다니면서 우리 아이의 수명 장수를 좀 빌었다는 거죠. 그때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수영자 명다리만 해놓는 것이 아니라 그 무당집에는 다니되, 그 무당집에는 다니되 때때로 때때로 굿이나 고사 치성을 해서 이 명다리를 거는 주인공의 조상님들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 행위만 한다고 해서 요렇게 명다리라는 걸 걸고 수양문서나 명다리라는 소창이라는 걸 해서 요거만 가지고는 이 아이가 절대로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집 조상을 풀어줘야 돼요. 그 아이의 목숨을 책임지는 그 조상이 어떤 분이 있어요. 특히 에, 올해는 이 할머니가, 내년에는 이 할아버지가, 일 년 후에는 이 삼촌이, 이 년 후에는 아이가 커가고 성장함에 따라서 그때그때 그 아이의 목숨을 책임져 주는 분이 있고, 그 목숨을 책임져 주는 분이 그 건강과 목숨을 책임져 주는 그 조상님이 한 분, 두 분이 계시면서 나머지 분들은 그분들과 협조해서 협력해서 하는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반드시 조상을 푸는 과정이 동반이 돼야 된다. 명다리를 거는 행위만 가지고는 행위만 가지고는 그 아이에게 건강과 수명장수를 책임질 수 없다. 아, 그 과정을 예전에는 명을 판다고 돼 있고요. 그 명을 팔기 때문에 이 우리 아이를 무당 선생님에게 명을 팔고 나면은 그 무당 선생님을 수양모, 수양부라고 불렀어요. 남자 선생 같으면 수양아버지, 여자 선생님한테 수양엄마. 이것이 서양으로 가면은 서양으로 가면은 대모, 대부라고 그래서 과거 아주 오래된 한 사오십 년 전 영화 중에서 대부라는 서양 영화에서 대부라고, 대부, 대부, 이 갓파더라고 하죠. 갓파더. 갓파더라 해서 어, 신아버지라고 그러네. 신아버지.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어, 육체적으로 내가 뱃속으로 어, 아이를 낳은 것이 아니라 그 아이와 아버지하고 신적으로 연결돼 있다 해서 대부 대모라고 서양에서도 있는 전 있는 일. 그래서 어, 서양에서도 어, 아이들을 건강하게 한, 하려면은 그 지역사회의 유지, 이 대부라는 대부라는 영화에서는 마피아, 마피아 조직의 두목, 우두머리가 그 아이의 대부 대모가 돼서 그 아이의 대부 대모가 조직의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그 아이를 누가 함부로 건들지 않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이런 동네 유지나 힘 있는 사람들이 그 아이를 책임져 준다는 마음으로 서양에서도 있는 존재고, 다만 우리가, 우리 무속인들이 하는 것은 그 조상님, 그 아이의 조상님이 그 아이를 보호해 주십사 하는데 그 조상님이 아이를 보호해주게 만들 때 무당이라는 사람이 그 대리 역할을 해준다. 대리, 다리를 놓는, 어, 다리를 놓아서 이어주는 역할을. 그래서 무당 선생님이 조상과 아이와, 그 조상은 그 집 조상인데 그 집 조상은 그 아이와 직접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무당 선생님이 무당 신당에 있는 무당 조상님을 통해서 그 아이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의 대부, 대모, 수양엄마, 수양아버지, 신엄마, 신아버지라고 부르는 관계가 됐었다. 그래서 명다리를 건다는 것은 이런 명다리를 걸은 어떤 행위, 소창에다 어떻게 어떤 절차를 해서 이름을 쓰고 뭘 쓰고 하는 그 행위 자체보다는 그 행위 속에 그 아이를 누군가가 지켜줄 것이다. 누가 책임져? 결국은 그 아이의 조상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어, 젊으신 분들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아이가 보호될 거냐라는 개념 때문에 아마 명다리를 직접 걸고 걸겠다는 부모들도 지금은 많이 예, 줄어서 무당들도 지금은 명다리 거는 행위를 많이 안 할 거예요. 그래도 아직까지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개념은 정확하게 알고 명다리를 걸어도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다리를 거는 행위, 이 행위만 가지고 그 아이가 보장이 되지 않는다. 반드시 굿이든 고사든 치성이든 어떤 절차를 통해서 그 집 조상님 누군가가 이 아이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나, 누군가가 이 아이에게 에, 그런 자꾸 신병 증상 같은 증상을 주고 있나, 그래서 그 조상님을 풀어주는 것이 가장 확실하게 명다리를 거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명다리를 걸어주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어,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어, 명다리를 거는 자체가 지제는 에, 과거의 에, 문화 정도로 어, 퇴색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반드시 이렇게 명다리를 거는 그 행위만이 명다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에, 모든 모든 무당집에 단골로 다니시는 손님들은 그 무당 선생님에게 초를 켜는 것도 일종의 명다리를 거는 행위요. 그 무당 선생님한테 굿을 해서 그 조상님을 잘 풀어주는 것도 명다리를 걸어주는 것이고, 그 아이가 목적이 아이의 건강과 학업이나 다른 성격적인 문제까지도 굿이라는 통 과정, 고사나 치성, 삼재풀이, 살풀이, 액풀이도 역시 행위 자체가 명다리를 거는 행위만 안 할 뿐이지 결국은 그 아이의 건강과 수명, 장수, 뭐 성격, 학업, 행동도 다 어, 개선해 줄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더 좋은 방법은 삼재풀이, 살풀이, 액풀이, 홍수매기, 굿, 고사, 치성 이런 것이 다 명다리의 의미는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거기에다가 어, 성인이 돼서 사업이나 뭐 매매나 어, 애정이나 어, 부부관계나 가정의 모든 해결되는 부분도 결국은 조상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조상님을 풀어드리는가, 그것이 더 핵심이라고 보시면은 틀림이 없을 것 같습니다.